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 의장 이환설입니다. 신속하고 현장감 있는 보도방송을 통해 시민의 알 권리 충족하며 언론에 대한 지역민의 안목을 더욱 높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뉴스앤뉴스TV 방송 창간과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방분권 시대에 올바른 지방자치 실현을 위한 언론의 역할이 날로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지역 현안에 대한 심층 보도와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을 담아내며 지역사회의 바른 언론을 이끌어갈 뉴스앤뉴스TV 방송 창간을 환영합니다. 앞으로 시민 행복을 추구하는 가치 높은 지역 언론으로서의 그 사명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며 생생한 정보 전달과 유익하고 공정한 방송을 통해 시민으로부터 사랑받는 뉴스앤뉴스TV 방송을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뉴스앤뉴스TV 방송 창간과 개국을 여주 시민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